하루 1000mg의 비타민C, 정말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? 비타민C 하면 흔히 감기 예방이나 피부 미백을 떠올리지만 사실 그 역할은 훨씬 더 다양합니다. 우선 가장 잘 알려진 기능은 면역력 강화입니다. 비타민C는 우리 몸속 백혈구 활동을 활발하게 해 감염에 대한 방어력을 높여주죠. 그래서 매일 1000mg 정도를 꾸준히 섭취하면 계절이 바뀌는 환절기에도 감기나 잔병치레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다음은 항산화 작용입니다. 우리 몸은 매일 활성산소라는 노화 촉진 물질과 싸우는데 비타민C가 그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. 그 덕분에 피부 탄력이 유지되고 잔주름 생성을 늦추는 데도 도움이 되죠. 또 하나 중요한 역할은 콜라겐 합성입니다. 콜라겐은 피부뿐 아니라 뼈, 혈관, 잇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. 충분한 비타민C가 있어야 몸에서 콜라겐을 효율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여기에 피로 회복에도 한몫합니다. 비타민C는 철분 흡수를 도와 빈혈을 예방하고 스트레스 호르몬 조절에도 관여하기 때문에 정신적, 육체적 피로를 줄이는 데 유익합니다. 그렇다면 1000mg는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? 비타민C는 수용성이어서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소변으로 배출됩니다. 따라서 아침 저녁으로 나누어 먹으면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또 위가 예민한 분들은 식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과도하게 섭취하면 속쓰림이나 설사, 신장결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대부분 하루 2000mg 이하라면 안전하지만 건강 상태에 따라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비타민C 1000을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력 향상, 피부 건강, 피로 회복 등 여러 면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어디까지나 균형 잡힌 식단과 충분한 수면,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 함께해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. 매일 한 알의 작은 습관이 장기적으로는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. 하루 1000mg, 당신의 몸은 분명 달라질 겁니다. 아래 상품 설명란 또는 댓글에서 제품을 확인해보세요.